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3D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저 3D 운전교실에다가 지하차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아직 다 만든 거는 아니고요. 지금 만들고 있는데 손볼 데가 아직 많고요. 여기가 이제 지하차도로 내려가는 길이에요. 요렇게 내리막길로 쭉 가다 보면은 저기 보이시죠? 이쪽으로 쑥 쑥쑥쑥쑥쑥 들어가면은 이제 다시 올라오는 길 이렇게 있습니다. 어우, 차들이 잘 다니네요, 서로. 지하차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리막길로 들어가서 다시 교차로 부분을 지나서 위로 올라오도, 뭐야? <laughs> 위로 올라오도록 만들고 있고요. 이렇게 영상을 다 만들기 전에 올려서 보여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어떤 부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, 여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조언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아직 다 만든 건 아니고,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혹시 어떤 부분 수정되면 좋겠다는 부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검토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여기는 이제 지하차도 안 내려가는 차들은 요로 해가지고 지나갈 수 있고요. 우회전해서 갈 수도 있고, 얘네들 우회전하는 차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하차도 있는데 이렇게 나무를 심어놨더라고요. 사고 발생. 얘가 돌다가 여기 받고 못 가네. 야, 아직 고쳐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. <laughs> 돌다가 여기 박았어. 자, 네 갈 길을 내가 가도록 내가 틀어주지. 좀만 더 틀어. 아이고, 어떻게 된 거야? 잠시만요. 제대로 틀 수 있도록.
아, 이제 가네. 아, 이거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차들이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하다가 속도가 빠르니까는 막 왔다 갔다 바꾸고 그러는데 좌우회전 할 때는 좀 속도를 줄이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여기 있었구나. 너 오랜만에 본다. 어우, 눈이 무서운 것 같아. 짜자자. 자, 쟤네들도 좀 이렇게 좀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상황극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. 아, 이쪽 편에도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놨고요. 예, 요렇게. 자, 얘는 잘 가는데. 아까 걔는 왜 그랬지? 하여튼 요렇게 해서 지하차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반복적인 건물들 좀 많이 그래가지고 다양한 것들 추가하려고 고민하고 있고요. 네, 점점 발전하는 3D 운전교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짜자잔. 자, 이 차들이, 주변 차들이 내려갈 때 가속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내리막길이라서 속력을 더 받아서 한 60km까지 나오네. 자, 잘 올라가나 보자. 사이좋게 잘 다니죠? 네, 요거 다음 버전에 잘 작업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5.4니까요. 다음 버전에 올릴 때는 15.5가 되겠네요. 네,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